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경고하였던 선지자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여로보암 이 세 때로 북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했던 시기였습니다. 어느 정도로 부강했는가 하면 여로보암 이 세는 과거 솔로몬이 차지하였던 땅들을 거의 다 회복했을 정도로 북이스라엘은 많은 땅을 정복하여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는 무려 사십일 년간 북이스라엘을 다스렸으니 태평성대를 길게 누렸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강한 나라의 그 내면은 어떠했는가 하면 그 실상은 부패와 타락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어버렸다고 말씀하는데요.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부패상을 아모스 선지자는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산의 암소들은 당시 이 북이스라엘의 지배층들, 이 권력자들을 비유하는 표현인데요. 바산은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에 위치한 곳인데 이곳은 아주 기름진 곳으로 이곳에서 사육되는 소들은 매우 살찌고 또 품질이 우수한 것으로 유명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북이스라엘의 이 권력층, 지배층을 바산의 암소로 비유한 것은 바산에서 사육되는 소들처럼 권력자들이 많은 부와 사치를 누리고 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권력자들은 자신들의 부와 사치를 위하여 일 절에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였다고 말씀하죠. 그들은 자신의 소유가 넉넉함에도 더 많은 부와 이 사치를 누리기 위하여 힘없는 가난한 자들의 것을 자신들의 권력으로 억압하여 빼앗았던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처럼 상황을 불리하게 만들고 가진 것을 억지로 빼앗는 일들이 너무나 빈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의 사회는 불의가 가득하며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너무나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불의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것을 이 절과 삼 절에 말씀하는데요. 이 절과 삼 절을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절과 삼 절은 앞으로 임할 앗수르에게 이제 망하게 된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예언한 말씀으로 앗수르에게 갈고리처럼 남은 자가 없이 모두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며 그들이 거주하던 성들은 모두 파괴되어서 다시 회복될 수 없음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들이 이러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행한 죄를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더 악행을 일삼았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비참하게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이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어 심판받는 것과 그렇지 않은 이들의 심판은 다르죠. 세상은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회개 기회를 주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완악함을 그대로 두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십니다. 우리가 이후에 이제 육 절부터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자기 백성들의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회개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바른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 역시 이방 나라들처럼 영원한 형벌, 저주의 심판을 내리사 다시 회복치 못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위기와 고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치 않는 북이스라엘의 지도층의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보는데요. 그들의 삶은 억압과 착취, 불의를 일삼으면서 더 웃긴 것은 종교적 행위에 또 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 절 오 절 보시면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낮컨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베델은 과거에 사무엘을 중심으로 선지자 역할, 이 사역을 하는 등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 이 종교 중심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며 여로보암이 이제 당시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남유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여서 이 베델에 금송아지를 숭배하도록 함으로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런 베델에 가서 과연 바른 예배, 바른 율법에서 가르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 사 절과 오 절을 보면은 그들은 율법대로 이 제사와 십일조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들이 좋을 대로 종교적 행위를 하였지만 이건 역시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 절에 가서 사 절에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서 죄를 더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는 삶을 살면서 자신들의 삶이 더욱 잘 되기를 바라며 자기들이 기뻐하는 대로 예배를 드리고 종교 행위를 합니다. 이들의 예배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죄에 대한 인식, 회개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인식했다면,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면 그들은 결코 자신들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즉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은 결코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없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배와 삶이 함께 가는 사람입니다. 바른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예배와 삶을 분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은 사실 교회에서의 예배조차 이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처럼 자신들의 부와 사치를 위하여 예배하는 우상 숭배와 같은 거짓된 예배라고 아모스 선지자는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들의 죄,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이 죄에 대하여 인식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의 예배와 삶이 과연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예배와 삶인지를 돌아보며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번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회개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제 이 육 절부터 십삼 절에 말씀하는데요. 육 절에 이를 깨끗하게 하며 양식이 떨어지도록 하고 말씀합니다. 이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이에 아무것도 없음을 말하는데요. 기근의 재앙을 내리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에는 가뭄의 재앙을, 구 절에는 뜨거운 바람 재앙과 깜부기 재앙을, 십 절에는 전염병과 전쟁의 재앙을, 십일 절에는 대지진의 재앙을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재앙들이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께서 범죄한 백성들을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내리신 진노의 여러 채찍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재앙들이 임하였음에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재앙을 통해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기를 더욱 완강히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육 절 하반절, 팔 절 하반절, 구 절 하반절, 십 절 하반절, 그리고 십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기를 완강히 거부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끝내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십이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여기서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는 것은 결코 복주심이 아닙니다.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심판이며 죽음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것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 예언은 결국 앗수르를 통하여 이루어짐으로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아모스 사장은 죄와 죄에 대한 회개의 중요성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행하였다고 해서 바로 심판하시지 않고 반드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특히나 자기 백성에게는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여러 가지 채찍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을 면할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회개하지 않는 완고한 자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돌같이 굳어지게 하며 완악하게 만들어버리고 심지어 회개할 기회조차 거부하게 만듭니다. 회개할 기회조차 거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며 죄에서 멀어지고 경건한 삶을 살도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